안녕하세요, 곰젤리입니다. 오늘은 또봇브이의 천하무적 강철대장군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천하대장군 탱크가이 한번 리뷰했었죠? 자, 오늘은 강철대장군을 리뷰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이 방패를 빼주십니다. 아, 방패와 대포는 분리해 주셔야 하고, 검도 뭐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팔을 뽑아줍니다. 자, 왼쪽도 똑같이. 자, 팔이 분리가 됐죠? 다리를 분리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리한 탱크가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뒤에 이것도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모아주시고 골고루 올려주시고, 자, 따라서 탱크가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천하대장군. 자, 천하대장군 탱크가이가 분리가 되었죠. 자, 이제 여기서 강철대장군으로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천하대장군 검과 방패를 분리해 주십니다. 자, 팔을 일자로 모은 뒤 여기 보이는 손을 접어주시고 어깨를 또 내려주시고 그냥 올려줍니다. 자, 옆에 발목을 벌려주고 내려주시고 여기도 접어주십니다. 자, 따라서 천하장군 완성됐고요. 다음 탱크가이 분리시켜준다. 바퀴를와 대포도 분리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반으로 쪼개주시면 됩니다. 자, 이 몸과 다리를 분리해줍니다. 자, 강철대장군 발이 완성됐죠? 탱크가이. 자, 다음은 올려주시고 옆으로 돌려주시고 밀어주시고 이것도 똑같이 뒤로 밀어주시고 내려주십니다. 올려주시고 자, 완성이 됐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해주셨으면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구멍 보이시죠? 그냥 꼽아주십니다. 자, 발을 꼽아주십니다. 아니, 자, 뒤에 이 토끼도 옆으로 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냥 뒤에 똑같이 그냥 뒤에 꼽아 뒤에 꼽아주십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자, 방패와 대포는 결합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칼은 이 손에다 그냥 꼽아주시고, 자, 꼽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강철대장군이 완성됩니다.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